놀래라. 아휴, 그래, 내가 오고 싶어서 아주 그냥 별의별 몸짓을 하는구나. 그래, 뽑히고 싶다고? 근데 나는 직접 대답을 들어야겠는걸? 어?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 카스토리스는 뭐가 되냐? 아니 얘 표정 봐. 정말 막 웃고 있노? 아, 잠깐만. 봐봐 봐봐 봐봐, 이 표정 봐봐. 자, 뭐 화났잖아. 표독해진 것 봐봐. 이 표정이 좀 잔뜩 나서 화가. 어쨌든 파이논 뽑으려고 여태까지 이제 재화를 많이 모아놨는데, 여태까지 모은 재화는 자, 짜잔. 예, 당연히 이걸로 못 뽑을 생각은 없었고 당연히 스택은 쌓아놨습니다. 20stack이요. 자, 이게 이제 30뽑. 아이, 이러면 노가다 뛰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30뽑 남았는데, 네, 노가다 뛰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게 뭐야 이거 마신모, 예, 마신모랜다. <laughs> 개척인모 보고 올 겸 갔다 올게요. 와, 씨발. 버스라라 죄송합니다. 제가 미안해요. 아, 뽑아서 속죄할게요. 아, 씨. 일단은 중요 장소죠 여기가. 여기서 자, 여기 낚싯대가 있는데 여기서 파이논을 이제 뽑는 거야. 낚시하는 거야, 낚시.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어이, 좋아. 나왔어, 나왔어. 땄어, 땄어, 땄어. 지금이야.
아, 이러면 파이논 보겠는데요? 지금부터 단차로 이제 천천히. 자, 조금 어우 어우 무서워. 자, 반천 할 때마다 진짜 수명 줄어드는 것 같아. 저번에도 그렇고. 진짜 어? 헉, 야, 떴다. 오케이, 제발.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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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 체스 그거, 그 모양 체스 그거. 아, 드디어 이겼는데 반천을. 감사합니다, 류에이님. 류에이님 감사합니다. 씨, 류에이, 류에이. 첫 비틀 이겼다. 첫 단천 이겼다 이씨.